안녕하세요.
네, 어서 들어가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좋다. 요즘에 그 소장님이 그 재스퍼하고 좀 이렇게 뉴스에 많이 나오셨잖아요.
예. 예.
재스퍼가 이제 주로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어, 재스퍼는 하는 일이 실종자를 이제 살아있을 때 찾기도 하고, 또 실종자가 사망했을 때 또 찾는 그런 이제 구조견이자 탐지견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재스퍼가 어, 하는 일은 인명구조견, 그 다음에 사체 탐지견, 그 수중, 수중 탐지견도 해요.
수중 탐지까지요.
예, 이 수중 구조견은 이제, 어, 수중 구조견은 아니고요.
어, 예.
수중 탐지견.
수중 탐지.
예, 그래서 저수지에서 실종됐을 때, 어, 어느, 어느 방향에서 빠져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예, 예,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지인이, 또 아니면, 아니면 어떤 뭐 가족이 나 저수지로, 저 앞에 있는 저수지로 빠질 것이다 하고 유언을 남기고 갔다 한다면은 어느 위치에서 어느 장소로 들어가는지를 모르는데 재스퍼는 그와 같은 일을 한다는 거죠.
예, 어, 예, 어,
저수지를 한 바퀴만 뺑 돌고 오면은 어느 지점에서 들어가서 빠졌는지를 찾는다는 거죠.
예. 물속에서도 냄새를 맡, 맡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그래서 저수지에 빠지면은 사람이 어, 이제 사망하게 되면 피가 두 시간만 지나면은 이게 썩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사람의 썩은 그 냄새를 일상생활에서 훈련을 했기 때문에 저수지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아, 그치?
제, 재스퍼는 바다에서도 찾았고 저수지, 저수지에서도 찾았고 대한민국에서 또 아시아에서 처음일 것 같아요.
바다에서도요? 음,
왜냐면 바다에서 찾은 것은요. 어, 재스퍼는 내가 마약, 폭발물, 폭발물도 어, 합격을 했죠.
예, 예.
정말 뛰어나요.
재스퍼가 종이 어떻게 되죠?
이 개는 이제 벨기에 세파트 마리노이즈라고, 예, 저먼 세파트가 있고 벨기에 세파트가 있는데 또 네, 네덜란드 더치 세파트가 있고 세파트가 종류가 많아요.
마리노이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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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마리노이즈도, 마리노이즈도 이제 네 가지가 있죠.
예.
라키노이즈도 테리블, 브루넨달 여러 가지 있죠. 그런데 그 중에 이제 마리노이즈는 벨기에 세파트라고 하죠.
벨기에 스파트요.
예. 설명을 이제 요약해 주시면, 해드리면은, 어, 견종이라는 것은 어떤 훈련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견종이에요.
예, 예,
다시 말해서, 어, 이 마리노이즈라는 견종은, 어, 지금 현재 어, 두 가지를 나타내고 있죠.
예,
특수견에서 경찰, 특공대, 진압견, 군견, 마약, 탐, 탐지견, 폭발물 탐지견 여러 가지도 어, 하고 있죠.
예. 음,
견종이라는 것은 타고나야 돼요. 진돗개는 어떤 개요? 반려견이 될 수가 없고, 진돗개는 사냥개. 우리 할아버지가 평생 동안 사냥만 하고 하다가 돌아가셨거든요.
진돗개는 사냥개다.
예, 딱 견종. 어떤 품종을 말하면은 그 품종에 대한 성향, 성격이 딱 나와 있어요.
이 진도, 예,
다시 말해서 목표물을 가지고 견종을 사람들이 만들었던 거예요.
아,
어, 십 분이면은 십오 분, 갔다 왔다 십오 분이면은 와요.
재스퍼 볼 수 있나요?
그러니까 십오 분이면 온다니까요.
십오,
내가 갔다가 오면 내가 가까워야 돼요.
아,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내 옆에만 이제 따라다니는 훈련.
예.
네, 버스! 따라다니는 옆에만 따라다니는. 옆에만 따라다니는. 어때? 한 걸음 갈 때마다 이렇게.
계속 쳐다보네요.
예, 예. 그러니까 힐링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현장에서, 현장에서 도움을 주러 갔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인명구조견이라 할지라도 사람만 찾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법정훈련이 절대적으로 돼 있어야만이 현장에 출동을 해서 해야, 해서 방해를 안 하고, 예, 공무원들 방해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예,
법정훈련 안 돼 있으면은 현장에 나, 나오면 안 됩니다.
예.
그냥 돌아가라 해야 돼요. 그만큼 법정이 중요한 거예요. 헛!
셋, 블랙! 셋! Good! 오케이. 네, 이처럼 이렇게 네, 보상으로서 이렇게 아웃!
아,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명령, 명령에 의해서 움직여요.
예,
레벨. 오케이. 예, 물고 이렇게. 예, 이렇게 놀아, 놀이에요, 이게 놀이.
예.
예, 훈련사하고 놀이. 예. 이렇게 하다가도, 나 아웃 하면은 한 번에 다.
호, 진짜.
예, 유튜브. 하우스. 어, 블락. 네, 지금처럼 저렇게 쉬고 있다는 거예요.
예,
쉬고 있다가, 어, 범인이 나를 민다, 나를 해코지한다.
예,
그럼 바로 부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물으면 물고, 놔면 놓고, 경찰서 연행하고, 그래서 전부 다 실종자예요, 실종자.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말한 것처럼, 이것을, 음, 이거 이제 헬, 헬퍼들, 범인이 이제 입는 거예요, 이 옷이.
예,
이거 입고 하는 거예요. 저도 보여드릴까요?
아, 예.
이거 영상 찍으면 대박입니다.
그러니까,
예, 범인 경찰서로 연행.
예,
이제 부르는 대로 보는 거예요. 어, 해야! 팝! 예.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말하면 이제 명령 떨어지면 물고, 그 다음에 이제 실종견 딱 하면은 실종견으로 되고, 수색하면 수색나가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실종자 발생이 됐다.
예, 예,
그러면은, 예, 경찰서에서 엠오유 된 경찰서에서 예, 공문요청서를 보내면은 공문, 공문요청서 보고 그 현장으로 출동할 때에, 어, 재스퍼 출발! 파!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아,
예. 현장까지 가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이 옷만 입으면 이제 현장 나간다는 걸 알아요.
아,
예, 현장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위치. 예. 두 말 할 것도 없이 그냥 딱 한마디만 하면은, 어, 걔들이 이제 저는 위치 딱 말하면 한마디만 던지고.
어,
그죠? 말 한마디만 하면 내비야! 후! 내비야! 오, 지금처럼 이렇게. 말 한마디만 하면. 후! 내비야! 범인이 이렇게, 범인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이런 데서 범인이 숨어있다, 이렇게. 그 이제 찾아라는 말을 하죠.
어,
어, 찾아라는 말을. 그러면은 걔들이 숨어있을 때에도 이렇게 숨어있으면은 내가 이제 범인이라 한다면은 가장을 하고 범인이라 한다면은 주인이 올 때까지 지켜야 돼요.
예,
예. 내려.
뭐, 레벨. 이런 식으로. 위치. 지금처럼 이렇게, 어, 범인이 나타났을 때 A 건물, B 건물 수색을 했을 때 A 건물에서 수, 수상자가 나타난다. 그러면은 주인이 올 때까지 이구나, 이 사육개 노동자들이 이해됐죠? 네. 사육개 노동자들이 좀 힘듭니다. 며칠 하면은 이제 어, 편지 쓰고 도망가 버려요. 이 상태가 이제, 이제 이 전문용어로 이제 help라고 그래, helper. 어, 그래, 범인, 강도. 예, 검은 마스크 쓰니까 또 진짜로 가는 거죠. 네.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수, 여기, 여기에서
Bluetooth mode. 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이걸 타고 건물 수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A 건물, B 건물, 공장, 공장이라든가 현장 수색을 하는 거죠. 수색 도중에 범인이 나타나면은 개가 이렇게 짖어요. 나올 때까지. 여보, 여보, 이렇게는 이렇게 어, 수색을 하는 거죠. 개랑 같이 넓게. 여보, 수색을, 수색을 하다가, 수색을 하다가 이제, 이제 보내는 거예요. 보세요. 보세요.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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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그래서 이렇게 범인이 있으면 이렇게, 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범인이 위협을 가한다. 그러면 바로 물고요. 내가 범인이 있구나. 이 소리에 듣고 내가 이제 다시 이제 부르는 거죠. 오케이, 야!
예, 굿! 또 셋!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지금 당신은 체포됐습니다. 손 올리세요. 어, 올리고, 손 뒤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 연행을 하면 돼요. 도중에 도망간다. 도망가면 바로 물어버려요. 이 상태에서 도망갈게요. 자, 쏘리, 쏘리. 야, 굿! 야, 굿! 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도망가 버릴까요? 난, 나를 밀고, 야, 하면서 위에 이렇게 도망가요. 야, 파스! 파스! 나를 밀고 도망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옳지, 옳지. 그때 이제 놓게 돼요. 네. 아웃! 히야, 굿! 아저씨 손 들으세요. 히야, 굿! 블락! 그 다음에 다시 범인을, 다시 범인을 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번에는, 어, 범인이 오 미터 간격으로 이제 측면에서 가는 게 아니라 오 미터 간격을 앞으로 가고, 가게 할 거예요. 나를 미니까. 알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내가 지시를, 지시에 따라서 범인을 움직이죠. 여기서 범인이 여기 이제 도망간다 해봐요. 도망가봐요. 봤어요. 바로 물어버리죠. 도망가지 못하고 다리를 물죠. 아까랑 또 다르게. 그죠? 예, 이 가까이서 찍어봐요. 봤어요. 아, 이처럼. 예, 빵 물죠. 봤어. 예, 흔들어, 흔들어 버리죠. 봤어. 옳지. 아웃! 야, 보스! 이번에 도망갈 수 없겠잖아요.
음.
도망갈 수 없는데, 이번에도 또 자신감이 또 도망가는 게 또 하나예요.
네.
나는 경찰서, 이리, 보스! 기다려. 오케이. 타이. 기다려. 타이. 다리 사이를 잘 찍으세요. 범인은 한 치약도 못, 못, 못 나가게끔 걔를 이렇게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만들어버리죠. 아시겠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 버리라는 거죠. 예, 남자라면 못 도망가요. 예, 그 밑에를 또 물 수도 있으니까. 예, 아작 나겠죠? 예, 감히 못 도망가요. 여기서 이제 연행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떻게 연행하느냐? 네, 나를 따라오는 거예요. 자, 따라오세요. 그리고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앞으로 백, 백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이거 못 가게 하는데.
예, 여기서 한번 도망가봐요. 앞으로 한번 도망가봐요. 바로 물어버리죠. 다시 아웃! 타이! 다시 또 들어왔죠? 다시 또 걸어오세요. 여기까지 걸어오세요.
절대로 도망가지 못하도록 지금 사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경찰서까지 연행하는 거예요.
아, 못 도망가죠?
도망가겠습니까? 도망 절대 못 도망가죠. 이런 광경 봤습니까? 한 번이라도?
못 봤어요.
절대 못 봤죠.
네.
지금 우리나라 훈련소 전부 다 다 가정견에서 멈춰 있어요.
아,
자, 그대로 그대로 오는 거예요. 자, 머리 보이죠? 예, 저렇게 바짝 붙어가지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기분이 이상해.
예, 이런 모습만 해도. 자, 스톱. 스톱 해라면 스톱 하는 거고. 이제, 파스.
아, 잘못했어.
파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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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옳지, 옳지, 파스. 파스. 이해됐어요? 이제 뒤에서 찍어보죠.
예.
파스.
아, 아, 아.
파스. 오, 파스 two. 옳지, 옳지, 파스.
미안해, 안 할게.
파스, 옳지, 옳지.
어, 와, 잘못했어요.
예, 잘못했죠? 예, 다음부터, 어, 범죄 또 할 겁니까?
안 하겠습니다.
예, 이제 다시 한번 시민경찰 될 수 있겠습니까?
예, 아, 착하게 살자.
예, 착하게 살자. 삼 회 반복.
착하게 살자.
한 번, 두 번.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자. 한 번, 마지막.
착하게 살자.
좋습니다. 아웃! 이렇게 무거운 옷을 입어보니까 어때요?
아, 되게 이렇게 훈련 강도가 되게 세고, 아, 놀랐어요. 이런 경험을 좀 처음 해봐가지고, 좀 이런 시스템이 좀 많아져가지고, 교육생들도 많아지고, 훈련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런 아이들이 좀 더 대우도 많이 받고, 국견으로서도 뭐 상도 많이 받고, 정말로 이런 훌륭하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대우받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회, 이제, 티비에 보면은 가정견이라든가 반려견 이렇게 지도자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어, 지금까지 이제 실종자라든가 이렇게 뒤에서, 어, 이렇게 희생을 하는 그런 훈련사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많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어, 실종자 수색을 지금 무료 출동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출동을 하고 있는데, 예, 응원이라도 이렇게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힘을 내고 많은 그 수색에, 어, 이렇게 발, 어, 힘을 발찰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많이 좀 응원, 응원, 어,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너무 덥죠?
수고하셨습니다. 예. <laughs> 빨리 벗고.
이거 한 십 분만 딱 하면은 사람이 녹슬어요.
아, 질문을 드릴게요. 좀, 요즘 나라를 위해서 그 삶의 절반 이상을 그 희생해주는 탐지견, 이제 구조견 같은 아이들이 이제 현직에서 은퇴한 다음에 이제 뭐 버려지거나 뭐 입양이 안 되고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 이 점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좋습니다.
어, 그 말씀을 드리면 이 마음이 무겁습니다. 어, 이 현실에 대해서요. 어, 핸들러하고 그 개는 각각이 아니라 한 팀이고 가족이에요. 예. 그 훈련된 개를 다른 사람이 하게 되면은 그 역할을 못해요.
예,
그것처럼 한, 한 팀인데 그 한 팀에서 다른 사람한테 말을 듣는다? 그것도 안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재스퍼는 어리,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칠 년까지, 칠 년 동안 그 개와 재스퍼와 나하고는 한 몸이라 할 수가 있어요.
예,
내 눈빛, 내 눈, 손동작 전부 다 다래요.
예,
내가 말을 안 해도 수신호도 하면 말을 듣고요. 수신호 안 하고 그냥 목속처럼 말로만 해도 말을 들어요.
예,
그런 아이를 보낸다? 보내는 것 자체를 저는 죽음이라고 생각해요. 보내면 절대 안 되죠. 일 초, 이 초가 중요한데 하루만 지나도 그게는 밥 안 먹습니다.
예,
다른 데서 밥 먹을까요? 부모를 잃어버린 그 아들하고 똑같아요.
어,
반려견은요, 목적을 해서, 어, 필요로 했다가 나이가 들었다 해서 뭐 파양을 하고 분양을 하고 말은 좋죠.
예, 예,
전원주택에서 편하게 노후생활을 보내라.
예,
제발 좀 그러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이 문화를 단절시켰으면 좋겠어요.
예,
그 개가 숨, 숨 쉬어서 똥수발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그때는, 그때는, 어, 그 개를 위해서 어, 편하게, 어, 이렇게 안락사게 해서 보내주실지 몰라도 아무튼 그 강아지가 살아서 네 발에 움직임을 할 수만 있다 한다면은 그것은 무조건 견주 책임이고 내 책임이라는 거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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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책임을 해서 그 아이를 돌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이는 우리 가족이니까요.
가족이고 반려이고 한 띠 한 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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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가 계속 끊이지 않는 이유는 이제 정부에서 나라에서 이런 일들을 책임져야 되는데 지금 책임을 안 지고 있잖아요. 그 아이들은 솔직히 뭘 바라는 것도 없고 훈련에만 임해서 일을 수행한 건데 나라를 위해서 저렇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이렇게 버려지고, 그러면 나라에서는 어떤 일을 좀 해줬으면 하시는지.
어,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동을, 인사이동, 그 다음에 이사, 공무원들의 어, 이 년마다 이렇게 이사를 하는 걸 많이 보는데 핸들러만큼은, 다시 말해서 견주만큼은 이사를 그냥 안 하면 좋겠어요.
아, 예, 음,
훈련사만큼은. 그 견주와 함께, 함께 이동을 하든가 아니면 그 자리에 계속 있던가 헤어지지 않게 해달라는 거죠, 정부에서.
예, 예.
어제 이제 오픈을 하셨는데, 여기는 어떤 이제 장점이나 이런 거가 있을 거예요. 이 애견 카페만의 좀 장점이 있다면.
예, 좋습니다.
예,
어, 이 서치독 애견 카페는, 어, 이제 서치, 예, 찾아라는 뜻이거든요.
예, 예,
예, 아무튼, 어, 저를 좀 많이 좀 찾아, 어, 찾아주시면 좋겠고요.
예,
오로지, 어, 그 개와 나와의 시간, 그 개와 나와의 교감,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 단 한 가지라도 그 개와 교감을 만들어서 가는 것을 원해요.
예. 그 약간 이런 뭐 훈련이 좀 돼서, 예, 훈련 중심.
다시 말해서, 예, 예. 예, 훈련 중심. 그리고 다른 카페는 사고가 많이 일어날더라도 여기만큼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되더라도 사고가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아, 예, 아, 예.
사고가 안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 들어오는 손님이 있으면은 여기에, 어, 이 반으로 견사에 들어갔다가
보면 이제 다른 애견 카페랑 이렇게 인테리어가 많이 틀리거든요.
많이 다르죠? 예, 예.
요런 거에 좀 용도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어, 저희는 손님이 또 들어오면은 이제, 어, 입장료하고 이제 커피가, 예, 이제 만 원씩 이렇게 해서, 예, 이제 받는데, 어, 들어오자마자, 어, 손님은 같이 오셔서 제가 그 개하고, 어, 반려 인주분하고 같이 새, 어, 교육을 하는데 그 프로그램이 예, 다양하게 이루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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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그 문제점들을 딱 오 분 정도 제가, 어, 관찰해보면은 그 주인하고 관계성, 어떤 게 문제라는 것을 알거든요.
예. 아, 그런 것도 케어해 주시는군요.
그래서 그 문제점을 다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정말 좋은 시스템이네요.
예, 예.
정말 애들이 이제 오고 싶어도, 카페 오고 싶어도 이제 사회성 부족이나 뭐 집에 뭐 입질이 있다던가 이런 애들 못 오는 애들이 그래서 산책도 못 하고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그런 기회들을, 어, 대환영해요. 저는 여기는 여기 다른, 어, 개인 카페하고 다르듯이 저는 훈련사입니다.
아, 예, 예,
저는 애견협회 그 교사 사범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요.
예.
애견연맹이 또 사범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양쪽 다 사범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 애견인 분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훈련사분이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표창장 너무나 많이 받으시고 훈련에 관해서는 우리나라 최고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 인터뷰 감사드리고요.